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백칠십 편입니다. 스가랴서 육 장의 말씀을 가지고 스가랴 선지자 나팔 육 네 병거와 면류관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스가랴 선지자 나팔 오 두루마리와 예바 오 장의 말씀을 가지고 어, 상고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스가랴 육 장을 가지고 네 병거와 면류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상고해 보겠습니다. 일 절, 두 놋산 사이에서 네, 사 대 병마가 세계를 좌우하는 큰 세력을 잡고 움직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와 긍휼을 이 땅 위에 행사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것이며, 하나님 백성은 보호받고 그 대적들을 징벌을 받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첫째 병거는 홍마, 다시 말하면 붉은 말이요. 홍마는 사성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병거는 흑마, 검은 말이죠. 검은 말. 흑마는 남방 경제 정권을 세력을 가지고 세계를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셋째 병거는 백마, 흰말이지요. 흰말. 백마는 세계 평화를 일으킬 승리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어, 전 세계를 평화로운 통일의 새로운 시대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넷째, 얼룩말, 청황색말, 얼룩말, 종교 통합 하나 되자, 종교를 통합하자고 하는 하나 되자라는 가장 강한 세력으로 보여주고 있지만, 최후 결정의 결전의 승리는 백마에게 있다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백마가 승리한다. 그러니까 기독교 복음으로 전 세계가 승리되는 거지 다른 것으로는 절대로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예, 기독교 복음으로만 승리한다.
사 절 천사에게 이것들이 무엇입니까? 오 절 하늘의 네 바람이다. 바람으로 나타난 것은 세계적인 문제를 놓고 사상, 정치 대립의 형편을 보여준 것입니다. 육 절 흑마는 북편 땅으로 나가며 백마가 그들을 따르고 얼룩진 말은 남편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리고 팔 절에 그가 외쳐 내게 일러 가로되 북방으로 나간 말이 북방에서 내 마음을 시원케 하였더라. 결국은 백마가 승리한다는 말씀입니다. 음, 백마가 결국은 승리한다. 요한계시록 육 장 이 절에 보니까 내가 이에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이기고, 어, 기독교 역사는요 두 번 이기는 겁니다. 이기고, 이기고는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인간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부활, 부활의 승리, 승리하셨고요. 또 이기려고 하더라는 것은 아직 이기지 못했습니다. 이기려고 하더라, 이기려고 하더라. 이것은 반드시 마지막 때 예수님이 재림할 때 온 세계의 악의 무리, 붉은 용, 붉은 짐승, 거짓 선지, 모든 악의 세력들, 하나님의 대적들, 이 악한 마귀 세력들을 다 물리치고 그리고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진다. 이것이 예수님이 재림하심으로 다시 이기는다. 이게 이김으로 기독교는 이기고 십자가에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예수님이 재림할 때 이긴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 보니까 또 내가 하늘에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탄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백마, 백마와 탄자가 있다죠. 탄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며 충신과 진실한 사람들이 마지막에 에, 에, 역사한다는 사실입니다. 음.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사 절을 보니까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백마를 타고 따른다는 거지요. 예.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육 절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어? 바로 어, 예수님이 재림하심으로 어? 만왕의 왕으로 오신다는 거지요. 왕으로 오신다. 초린조 올 때에는 저 말밥통에 오셨지만, 그리고 멸시받고 천대받고 짓밟히고 십자가에서 만민의 죄를 위해 죽고 부활했지만, 이제 예수님이 재림할 때는 왕으로 오십니다. 만왕의 왕으로 오신다. 왕으로. 예? 그래서 왕으로 오시기 때문에 여기 말씀하기를 에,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음? 이렇게 예수님이 재림하심으로 전 세계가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고 새 시대가 이루어지고 어, 눈물과 고통이 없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사대 병마가 일어날 때, 이러한 시국이 될 때 십 절 하나님의 종들의 역사는 대중적인 에, 무리가 아니라, 하나님 역사는요, 어? 시작할 때는 대, 큰 무리, 대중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어? 초라하게 몇 사람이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바벨론에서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서 합심단결의 승리의 면류관을 만들어서 각자가 쓰는 것이 아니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 머리에 씌워줍니다. 음. 면류관을 만들어서 자기가 쓰는 게 아니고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씌운다. 음. 그러니까 어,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요, 자기가 면류관을 만들어서 자기가 그냥 에, 면류관을 멋있게 만들어 써서 자기가 빛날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하는 데는요, 이렇게 다수의 사람이 아니고 소수의 사람이 면류관을 만들어서 다른 사람에게 씌워준다는 겁니다. 음. 십일 절 가장 귀한 금과 은을 정성껏 모아서 관을 만들어 예? 씌워드린다. 내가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씌워드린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십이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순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음. 그러니까 어, 이 에, 건축한다는 것은 에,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하는 것도 해당하는 거지만, 이 에, 영적인 이 사람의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연결돼 가지고 어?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의 성전을 이루는 겁니다. 음. 이것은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내 마음의 성전이 이루어진 거라. 내 마음의 성전이 안 이루어지면요, 하나님 나라는 못 갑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스룹바벨 성전도 완성되지만 내 모든 내 속사람, 내 겉사람과 속사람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성전이 이루어져야 된다 겁니다. 십삼 절 하나님의 전 재건하고 영광도 얻고 그 뒤에 앉아서 그 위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모두가 평화로 의논하 있으리라. 이제 평화로운, 예? 예, 평화의 의논을 하고 산다. 십오 절 아무, 아무리 적은 무리라도 여호와 말씀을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완전 승리를 이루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역사는요, 시작할 때 뭐 수천 명이 시작하는 게 아니고 수만 명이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예? 몇 사람, 예? 그저 어, 서너 사람이 시작하는데 그 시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완전 역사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승리하게 만들어준다. 하나님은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황폐한 예루살렘을 동방바사 고레스의 정권을 들어서 강권 발동을 시킨 것 같이 기독교 종말에도 세계적인 역사를 지렁이같이 짓밟히고 초라하고 천한 사람 일으켜서 권세 역사로 권리 있게 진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여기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죠. 네 병거 중에 결국 백마 승리하고 그 승리자에게 금으로 만든 면류관을 씌워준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 역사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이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요, 오늘 스가랴 선지자 나팔 에, 육 어, 네 병거와 면류관, 예, 네 병거와 면류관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상고하면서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음. 이 말씀 속에서 어, 사람들은 다 자기 나름대로 모든 것을 다 애를 쓰지만 결국은 백마 탄 자가 승리한다는 거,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수만 대중적인 무리가 시작하는 게 아니라 몇 사람이 시작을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놀라운 권리 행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마지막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명심하고 기독교 역사는 정말 반드시 요한계시록 육 장 이 절 말씀한 대로 내가 이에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한다. 음, 기독교 역사는 두 번 이기는 겁니다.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이기고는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십자가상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이 이겼고, 이겼고 이기려고 하더라. 마지막 예수님이 재림할 때 이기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음, 이때 마지막 때 이렇게 발악하는 것이 육백육십육 마귀라 해요. 네. 예? 붉은 용, 붉은 짐승, 거짓 선지자들, 예? 가지가지 사탄이 마귀들이 발악을 하고 일어납니다. 예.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정말 붉은 용, 붉은 짐승, 거짓 선지자들이 전 세계로 발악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세력을 인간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도저히 싸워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음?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이 이기신다는 사실, 예수님이 이기신다는 사실, 예수님이 재림할 때, 초림조 오실 때는 마국간의 아기로 오셨지만 예수님이 재림할 때는 왕으로 오십니다. 왕, 만왕의 왕으로 오시기 때문에 예, 마귀 사탄이를 넉넉히 이깁니다. 완전히 넉넉히 이기고 이겨서 어, 그리스도의 나라, 새 하늘 새 땅이 이루어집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눈물이 없는 나라, 고통이 없는 나라, 죽음이 없는 나라, 아픔이 없는 나라, 서름이 없는 나라. 요즘에 뭐 어, 전염병 때문에 사람들이 벌벌 떨고 있는데 이 전염병 코로나가 없는 그런 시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면 된다는 사실을 우린 명심하고, 우리가 오직 의지하고 우리가 오직 믿고 따를 분은 바로 예수밖에 없다는 거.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죽으시고 내 죄를 위해 부활하셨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부어주시고 지금 대언 기도하시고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시는데, 재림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는데 이 재림의 역사할 때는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 오시기 때문에 그분의, 그분이 앞장서 싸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뒤를 따라가면 순종하면 됩니다.
말씀에 순종하면은 승리할 것이고 말씀에 승리하, 순종하지 못하면 패한다는 것을 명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믿고 말씀대로만 순종하고 살아가는 모든 백성들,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스가랴 선지자 나팔 아버지 식스 네 병거와 면류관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면서 많은 은혜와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결국은 백마 탄 자가 승리할 것이고 또 만왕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기고 또 이기는 역사로 말미암아 그 말씀에 순종하면은 승리할 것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패한다는 말씀을 깨달았사오니 아버지 말씀대로만 믿고 말씀대로만 순종하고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